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을 위한 거래소 코인엑스의 리암입니다. Crypto 프로젝트들 중에 유명한 토큰들의 큰 특징 중 하나는 기존의 기관 및 기업들이 제공하던 서비스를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며 그 역할을 대체하는 부분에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DeFi 프로젝트들이 기존 은행들의 역할을 대체하는 경우인 것과 같은 맥락이죠. 그렇다면 crypto gaming에는 그와 비슷한 게 어떤 게 있을까요? 게임 유통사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현재 가장 큰 게임 유통사는 바로 스팀입니다. 게임계의 안드로이드와도 같은 것인데요. 주로 거대 게임 스튜디오가 아닌 인디게임 개발자들의 게임을 유통해주는 대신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를 부과하는 방식으로 운영되었다가 엄청난 기업으로 성장하며 최근에는 십조 원이 넘는 가치를 인정받은 게임계의 확고한 유니콘 기업입니다. 하지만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가 너무 지나치게 크다는 이유와 각 거대 게임사들이 사업을 다각화하기 위해 자체 유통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북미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포트나이트의 개발사 에픽게임즈에서 출시한 에픽게임즈 스토어가 있는데요. 스팀의 삼십 퍼센트 수수료보다 더 낮은 십이 퍼센트를 에픽게임즈에서는 부과하며 최근 스팀의 강력한 경쟁자로 부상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개발자에게 돌아갈 몫을 일정 이상 가로채는 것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울트라는 이러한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며 게임에서 구매, 획득한 엔에프티 아이템이나 자산들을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런칭했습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인지 최근에 삼십 개의 게임을 유통하기 시작하는 동시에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끈 유명 게임 워킹데드를 개발한 스카이바운드 게임스 제작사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또한 각종 게임 컨퍼런스에 참석하며 더 많은 게임들을 유통시키는 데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임원진들이 발로 뛰기만 하는 게 아닙니다. 자체적으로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 헤일로, 어쌔신 크리드, 콜 오브 듀티, 디아블로, 포트나이트, 와우에 참여한 개발진들을 모아서 triple A급 게임을 개발 중입니다. 플래시 수준의 게임이 대부분인 지금 crypto gaming 산업에서 world class급 게임을 만들어 보겠다는 야심을 보이고 있는 미래가 기대되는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물론 이러면 갈라나 다른 기타 gaming 토큰들도 엔에프티 등의 거래소를 만드는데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라고 궁금해하실 텐데요. Crypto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tokenomics에서도 그 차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울트라는 초기 투자자에게 겨우 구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지분을 배당했고 이미 해당 토큰들이 이천이십 년 팔월 이후로 시장에 풀린 과정을 겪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앞으로 초기 투자자나 브이씨들이 가격을 덤핑하는 구조가 나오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토큰의 가격이 펀더멘탈을 반영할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Crypto gaming이 앞으로 DeFi 프로젝트들이나 layer one 프로젝트들보다 더욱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지는 시각도 있습니다. 왜 그런지 다음 영상에서 그 관점을 공유해드리겠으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투자자분들을 위한 거래소 코인엑스의 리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